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여러분, 어느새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살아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애쓰셨습니다. 아이, 비록 서툴고 조금 부족하고 가끔 넘어지고 실수할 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 이 중심, 그 어떤 누구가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아시리라. 우리는 믿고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의 일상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리라 또 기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조금 멋지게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씨에스 루이스 잘 아시죠? 변증론자이기도 하고 소설가이기도 하고요. 나니아 연대기의 원저자이기도 하고요. 이 씨에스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잖아요. 서른한 개의 편지로 구성되어 있는 이 책, 어, 악마 두 사람이 나오잖아요. 삼촌 악마, 조카 악마. 이 삼촌 악마인 스크루테이프가 조카 악마 웜우드에게 편지를 쓰면서 인간을 어떻게 유혹해야 하나 그 비책, 비법을 막 설명해 놓았어요. 그 중에 오늘은 열다섯 번째 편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열다섯 번째 편지. 인간을 영원과 현재로부터 떠나게 하라. 영원 그리고 현재로부터 떠나게 하라는 거예요. 인간은 시간 속에서 살고 있지만 원수는, 여기에서 원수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지칭합니다. 원수는 그들을 위해 영원을 예비해 두었다. 그래서 인간의 주된 관심을 영원 그 자체와 이른바 현재라는 두 가지 시점 모두에 집중시키려 들지. 현재는 시간이 영원에 가닿은 지점이 아니냐. 인간은 오직 현재의 순간에만 원수와 유사한 영원의 경험을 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의 임무는 인간을 영원과 현재로부터 떠나게 만드는 것이다. 과거에 파묻혀 살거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희망에 마음을 빼앗기도록 해라. 미래를 생각하게 만든다는 것은 곧 비현실적인 허상을 붙들게 하는 일이다. 우리가 바라는 건 전 인류가 무지개를 잡으려고 끝없이 쫓아가느라 지금 이 순간에도 정직하지도 친절하지도 행복하지도 못하게 사는 것이며 인간들이 현재 제공되는 진정한 선물들을 미래의 제단에 몽땅 쌓아놓고 한갓 땔감으로 다 태워버리는 것이다.
언뜻 들으면 미래를 준비하고 계획하는 게 뭐가 나쁜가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라는 이 악마가 인간을 유혹하는 비책으로 자꾸만 인간의 머릿속에 미래를 생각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미래, 미래를 준비하고 미래를 계획하고 미래를 걱정하고 미래에 대한 희망, 뭐 이 모든 것. 그러니까 결국 모든 초점을 미래에 두게끔 해라. 그래야만 현재를 떠날 수 있다는 거죠. 미래를 준비하느라 현재에 분주하고, 미래를 계획하느라 현재가 막 돌아가고, 이 현재를 지켜내지 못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저는 이 문구가 굉장히 마음에 남는데요. 그렇게 미래에 대한 허상을 계속 붙들도록 함으로써 현재라는 이 소중한 선물을 미래를 위한 땔감으로 사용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미래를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 미래라는 것이 시점으로 치면 인간에게 불가능한 시간이거든요. 내일이라는 시간, 미래라는 시간은 인간이 살아갈 수 없는 시간이에요. 인간에게 존재하지 않는 시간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는 항상 현재를 살아요. 오늘만 살아요. 우리가 말하는 그 내일, 그 내일이 되면 그 내일도 우리에게는 현재가 되죠. 오늘이 되어요. 그래서 미래, 내일, 다음 이런 말은요, 굉장히 허상과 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붙잡으면서 현재를 놓치거든요. 현재에 하고 싶은 것, 현재의 소중한 것들, 현재에 정말 우리가, 현재에 우리가 담아내야 할 이 모든 것들은 미래를 위해서 포기하거나 버리거나 하지 않거나 미루어 버린다는 거예요. 인간으로 하여금 계속 그렇게 하라는 거죠. 현재를 잃어버리게 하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아라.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한다고요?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오늘 이 하루의 괴로움은 그 하루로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무나 진리의 말씀이죠. 내일은 그 내일이 염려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밖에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내일을 염려할 필요도 또 염려해서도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오늘 오늘, 일상 일상의 가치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마치 내일은 잘 살 것처럼 오늘 그냥 망가뜨리면요, 그 내일이 오늘로 왔을 때에도 우리는 잘 살아내지 못해요. 늘 미루는 사람, 그 미루는 사람은요, 항상 현재적으로 잘 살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레위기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이 레위기를 한 단어로 표현하라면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것이 레위기의 중심입니다. 이 중심의 메시지가 모세 오경의 중심, 바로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우리에게 율법을 어떻게 실천하라고 말씀하시냐면 거룩, 거룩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구약 성경 전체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장 큰 두 계명을 말씀하셔요. 이게 기독교의 핵심 원리, 두 계명 뭐죠? 하나님 사랑하라. 그리고 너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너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어디에 근거하냐면 바로 레위기에 근거합니다. 레위기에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을 다시 한 단어로 바꾸면 거룩이라고요. 그러면 신약이든 구약이든 혹은 모세 오경이든 레위기든 이 전체에서 흐르고 있는 단 한 가지, 그것은 바로 거룩. 하나님이 거룩한즉 너희도 거룩하라. 이 거룩함을 가지고 너희는 하나님도 사랑하고 너의 이웃도 사랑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거룩이 무엇인가요? 레위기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일상이 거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상이 거룩한 것. 바로 일상에서의 거룩함, 그것을 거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상에서 거룩하다는 것, 아침에 눈 뜨면 기도하는 것, 아침에 눈 뜨면 성경 보는 것, 그리고 하루 종일 찬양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 이것이 거룩한 것인가? 아니에요. 일상이 거룩하다 할 때 그 일상은요, 리얼 일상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전혀 다르지 않는 그 삶. 아침에 눈 뜨면 뭐 학교, 아이들 학교 보내느라가 정신 없고요. 밥 먹고 또 뭐 출근하고 흩어지고 각자의 일들을 하고요. 저녁이 되면 또 다시 모여서 저녁밥 먹고요. 또 잠자고요. 왜 빨리 안 자냐고 소리 지르기도 하고요. 이 모든 리얼 일상. 그런데 이 일상이 거룩할 수 있다, 거룩을 실천하는 자리여야 한다라는 것은 뻔하게 살아가는 그 일상 속에서 모두가 함께 행복을 나누고 즐기고 이 행복을 추구하는 삶. 바로 이것이 일상의 거룩함입니다.
조금 더 쉽게 우리가 표현하자면 저희 가정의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제가 밥을 할 때도 있고 남편이 밥을 할 때도 있어요. 가끔은 큰아이가 밥을 할 때도 있어요. 각자 어, 자신이 먼저 오늘은 내가 밥을 해야 되겠다 자연스럽게 밥을 하는 자리로 가요. 그러면 또 일어난 사람은 그 다음 해야 할 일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 남편이 밥을 하면 이제는 제가 아이들을 깨워요. 준비시켜서 뭐 학교 갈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옷을 입히고 또 식사 자리에 앉혀요. 그리고 같이 밥을 먹어요. 어느 날은 제가 막내의 손을 잡고 학교까지 데려다 주기도 하고, 어떤 날은 큰 형이 데려다 주기도 하고, 어떤 날은 아빠가 데려다 주기도 하고, 이 모든 일들이 누구에게 규정되고 누구에게 책임지고 누구의 역할로 짐지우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합니다. 그리고 각자 출근해야 될 사람은 출근, 또 도서관 가야 될 사람은 도서관으로, 또 각자의 역할들을 다 나누어서 합니다. 저희 아이들이 주일을 굉장히 기다립니다. 언제 주일이 올까? 오늘 토요일이야? 그럼 내일 주일이구나. 아주 기뻐해요. 왜 그러냐면 주일이 되면 자신들이 좋아하는 삼촌, 이모, 형 다 오거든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과 어, 함께 삶을 살아가는 기쁜 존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어느 삼촌 오시는 거야? 아, 누구 오시는 거야? 아, 누구 오는 거야? 하고 막 기뻐해요. 모두가 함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이 주일 속에 담겨 있거든요. 예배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의 삶, 생활, 관계, 이 모든 것이 함께 기쁨을 나누고 함께 행복을 누리기 때문에 그것이 거룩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의 거룩함은 나의 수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의 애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의 배려, 나의 포기, 나의 내려놓음이 반드시 전제가 됩니다. 누구 한 사람, 그 사람에게만 롤을 적용하고 그 사람에게만 책임을 주지 않습니다. 모두가 함께 자발적으로 기꺼이 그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 나의 수고, 나의 희생, 내가 하는 어떤 헌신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기쁨과 행복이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일상의 거룩함입니다. 우리 레위기는요, 이 일상의 거룩함들이 곳곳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서를 보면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단어, 거룩. 어떤 거룩요? 일상. 우리의 삶의 거룩을 이 레위기에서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관련해서 오래간만에 그림 동화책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유명한 책이죠. 돼지책. 앤서니 브라운의 그림 동화책인데요. 어, 이 돼지책을 보시면서 아, 일상의 거룩함이 뭔가, 내가 놓치고 있는 일상의 거룩함은 어떤 것인가 생각하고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돼지책, 글 그림 앤서니 브라운, 옮기니 허은미. 피고씨는 두 아들인 사이먼, 패트릭과 멋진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멋진 정원에다 멋진 차고 안에는 멋진 차도 있었습니다. 집안에는 피고씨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여보, 빨리 밥 줘. 피고씨는 아침마다 외쳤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회사로 횡하니 가버렸습니다. 엄마, 빨리 밥 줘요! 사이먼과 패트릭도 외쳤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학교로 횡하니 가버렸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이 떠나고 나면 피고 부인은 설거지를 모두 하고 침대를 모두 정리하고 바닥을 모두 청소하고 그러고 나서 일을 하러 갔습니다. 엄마, 빨리 밥 줘요! 아이들은 아주 중요한 학교에서 돌아와 저녁마다 외쳤습니다. 어이, 아줌마, 빨리 밥 줘. 피고씨도 아주 중요한 회사에서 돌아와 저녁마다 외쳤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이 저녁을 먹자마자 피고 부인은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하고 다림질을 하고 그러고 나서 먹을 것을 조금 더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와 보니 집에는 반겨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엄마는 어디 있니? 피고씨가 회사에서 돌아와 물었습니다. 피고 부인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벽난로 선반 위에 봉투가 하나 있었습니다. 피고씨는 그 봉투를 열어보았습니다. 안에는 종이가 한 장 들어있었습니다. 너희들은 돼지야. 어, 이제 어떻게 하지? 피고씨가 말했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은 손수 저녁밥을 지어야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끔찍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피고씨와 아이들은 손수 아침밥을 지어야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끔찍했습니다.
다음 날, 그리고 그 다음 날 밤, 또 그 다음 다음 날에도 피곳 부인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피고씨와 사이먼과 패트릭은 굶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설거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빨래도 하지 않았습니다. 곧 집은 돼지우리처럼 되었습니다.
엄마는 언제 돌아와요?
끔찍한 저녁을 먹고 나서 아이들이 꽥꽥거렸습니다. 낸들 알겠니? 피고씨가 꿀꿀댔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은 점점 더 심술을 부렸습니다. 어느 날 밤 집에는 먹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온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음식 찌꺼기라도 찾아야 해.
피고씨가 씩씩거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피곳 부인이 걸어 들어왔습니다.
제발 돌아와 주세요.
피고씨와 아이들이 킁킁거렸습니다. 그래서 피곳 부인은 집에 있기로 했습니다. 피고씨는 설거지를 했습니다. 패트릭과 사이먼은 침대를 정리했습니다. 피고씨는 다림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고씨와 아이들은 요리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요리는 정말로 재미있었습니다. 엄마도 행복했습니다. 엄마는 차를 수리했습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는 우리의 일상이 거룩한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